가렌 버프가 됐고 이 스킬 심판의 개수가 올라갔어요. 어, 이 스킬이 그래도 가렌 주력 스킬이다 보니까 굉장히 유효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렌 버프 가자! 아, 그리고 타락의 환영 가렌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이거. 제가 파란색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사파이어 크로마가 제일 예쁘긴 하더라고요. 아, 내가 궁극기가 있었더라면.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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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더 달아! 좋았어! 이게 가렌 버프. 이 스킬 잠깐 돌려도 조금 더 세죠? 저마 딱 마지막 틱으로 죽은 거기 때문에 예전 가렌 이 스킬이었으면 이만큼 데미지 안 박혔을 거야. 퇴. 어중이 떠중이가 안 됩니다. 아, 아, 여기 뭐, 아, 주형곤 형곤아!
음, 나쁘지 않군.
데마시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렌을 사랑하는 사나이, 협곡의 애원을 품은 사나이, 진짜 가렌입니다. 이십오 점 일팔 패치가 진행이 됐죠. 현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이고 어, 사실은 제가 어, 십팔 학번으로 올해 드디어 졸업을 했는데 오늘이 학생예비군을 가는 날이었어요. 학생예비군 가는 날이었는데 입소가 늦을 것 같아가지고 가는 길에 다시 돌아와서 추후에 다시 있을 이 차 학생예비군 날 어, 예비군 훈련을 받으러 가야 될 것 같고, 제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롤 영상이 잘 안 올라왔어요. 야구 영상 말고는 잘 안 올라왔는데 롱폼 영상으로 제가 편집을 해서 올린 롤 영상이 이 개월 전쯤이 마지막이거든요. 이번에 가렌 신스킨도 아시다시피 나왔고 타락의 환영 가렌, 어, 그 다음에 이십오 점 일팔 패치 가렌 버프가 됐습니다. 이 스킬 심판의 개수가 올라갔어요. 사실 궁극기가 세졌으면 했는데 어, 이 스킬이 그래도 가렌 주력 스킬이다 보니까 굉장히 유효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사실 제가 지금 편집 소스가 되게 많거든요. 롤 녹화본은 많이 따놨는데 편집을 못하고 있다 보니까 아마 이걸로 퉁쳐가지고 스킨 영상이랑 버프 영상 동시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진짜 가렌의 생방송은 수요일 일요일 새벽 한 시 삼, 사 송출 진행하고 있고요. 유튜브 지지직 숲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롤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게임들도 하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지금 학생 예비군 가다가 돌아와서 어 지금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오전 열 시 이십칠 분이거든요. 이 시간대에 랭크가 잡힐지 모르겠는데 제가 마스터에서 휴면 강릉 당하고 지금 복구를 못 시키고 있어요. 지금 솔랭을 예전만큼 자주 안 해서 구십 몇 포인트에서 두 번 미끄러진 것도 짜증나는데 어, 다이아 이로 두 번 떨어져가지고 복구를 못하고 있는데 다마 정도 큐 될 거고요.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자랭하다가 이천이십 년 롤드컵 우승자 담원 너구리 선수를 만나가지고 <laughs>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너구리 선수 이거 공익이라고 자랭 많이 하시더라고. 밤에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큐가 잡힐까? 오전 열 시에 이게 큐가 잡히기가 쉽지 않을 텐데. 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가렌 피규어는 저번에 보여드려서 아실 테고, 이 에렌 예거 피규어, 고가의 에렌 예거 피규어를 맞췄습니다. 또 진격의 거인 고트 애니메이션 주인공 에렌 이 진격의 거인 피규어를 맞췄는데 언박싱하는 또 리뷰 영상 편집할 예정이고요. 아니, 리그 오브 레전드를 주 콘텐츠로 하고 있는데 정작 리그 오브 레전드가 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음.
일단은 블루팀 오pick입니다. 블루팀 오pick이기 때문에 선pick을 제가 무조건 해야 하는 상황이라 상성은 조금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은데, 일단 파이크 비에고면 괜찮거든요. 가렌이 상대하기는 괜찮고, 근데 일단 뭐 top laner가 가장 중요하겠죠. 워윅?
안녕하세요.
top 워윅? 가렌으로 할만하긴 한데 저 친구가 배리어로 궁을 씹어가지고 그게 조금 짜증나긴 하죠.
내 검과 심장은
아, 가렌 버프 기대된다. 얼마만에 가렌 버프냐 진짜로. 가렌 버프 가자! 아, 그리고 타락의 환영 가렌 이게 기본 크로마고 색깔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이거. 제가 파란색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 사파이어 크로마가 제일 예쁘긴 하더라고요. 아, 뭐 이렇게 됩니다. 아, 그리고 감정표현도 이번에 패스에 그 전투 패스에 감정표현 이 회전 어지러워 가렌이 있길래 <laughs> 제가 하나 맞췄는데, 아, 뭘로 바꾸지? 다 가렌이거든요. 이것도 메카삼국 가렌이고 뭐 어, 일단 룬은 어, 이렇게 정복자의 엑시움 정성 룬으로 들었습니다. 일단 우리 팀 미드가 미드 유저가 아니네요. 아니 상대팀은 또 다 미드원들 케이디에이 좋고 이런 애들. 아, 이거 살짝 통나무 게임인데 정글도 케이디에이 좋고 승패가 정해진 게임 같은데요. 아, 얘 뭐하냐. 아, 얘가 제일 못하던 애였는데.
죽방 처맞기 전에 알아서 잘 사리자 갈리오요.
또 워윅을 상대할 때는 일단 스펠로 들고 오는 저 방어막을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워윅이 피가 얼마 안 남았을 때 가렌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못 잡거든요. 저 친구 피해보기 상당하기 때문에. 아, 잠깐만. 아, 또 희망이 저밖에 없어 보이죠? 아니 무슨 일 레벨에 퍼스트 블러드를 당하냐. 아니 이거 전적 서칭 해봤는데 이미 답이 없어요 게임이. 아니 가렌 버프된 거 좀 어떻게 써보려고 했는데 왜 저래. 롤 유저들이 이탈하는 이유기도 하죠. 게임이 근본적으로 재미가 없어져 버리니까. 아, 근데 선삼kill 사 분에 저 bottom에서 다 나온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잠깐만. 아, 대포 먹으려다가 목숨이 위험할 뻔했습니다. 근데 내가 빨리 궁 배워야 되는데. 제가 먼저 궁 찍으면 안 되는데. 얘 궁 찍고 달려들까봐 무서워. 공포영화가 따로 없어 진짜. 아, 내가 궁극기가 있었더라면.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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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더 달아! 좋았어! 이게 가렌 버프. 이 스킬 잠깐 돌려도 조금 더 세죠? 저만 딱 마지막 틱으로 죽은 거기 때문에 예전 가렌 이 스킬이었으면 이만큼 데미지 안 박혔을 거야. 야, 근데 나 미니언 먹어야 된다. 빨리 좀 와라. 아, 미친. 일단 원래 플래시 뺐다. 나이스. 야, 신발 사서 갈게. 신발 사서 갈게. 아, 제발. 아니 칠 분에 무슨 육 킬, 거의 뭐 분당 일 킬씩. 아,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아 그걸 궁을 쳐맞으면.
안 기모지?
바이바이. <laughs> 나이스. 점화 걸었는데. 나이스. 점화 걸었어. 점화가 킥이야. 궁 삼 초, 궁 삼 초. 아니 갈리오 왜 이러고 있냐 여기서.
아, 내 눈!
아니 애초에 아 갈리오가 여기서 계속 머물 때부터 불안했어. 아니 오버파면 하나 어차피 그냥 좀 나. 와! 아니 그냥 유충 왔으면 됐는데. 아 경악스럽다 게임 수준. 네.
압류 압류.
일단 이 친구 피업이 좋기 때문에 살짝 빼면서 <clears throat> 뚝뚝배기 데마시아. 이러면 내가 top 포탑 선취점을 빨리 먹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그만해라.
뭐지?
자 일단 일 코어 발분 나왔고요. 발분이 진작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야 미드 와 피 이만큼 남았는데 top에서 톱을 가져온 거 진짜 다행이다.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네, 일단 가렌 버프에 힘입어서 어, 일단 킬스코어 역전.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바이님이 그래도 현명한 게 내가 그래도 top을 팔아 했거든. 이거 이기려면 top 파야 된다고. 게임 들어가기 전에도 제가 예상을 했죠. 그리고 실제로 밑에 애들이 못해, 하체가 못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제 쪽에 힘을 빨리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 아싸리 그냥 딜탱 부르자 빨리 키우고 이렇게 해야 한쪽이라도 확실하게 크는 그림이 나와서 어중이 떠중이가 안됩니다 게임이. 아, 여기 뭐, 아, 주형곤, 형곤아! 아, 아, 봐봐. 게임 매칭이 정해져 있다니까요, 승패가. 아, 전적 사이트에서 내가 보고 말했잖아. 케이디에이 좋은 사람들한테 안 좋은 막 케이디에이 영 점에서 이 점대 막 이런 애들 잡아줘가지고, 아, 사실상 그냥 승패가 정해져 있다니까. 아, 기성 유저들은 어떡하라고. 이게 생배 아니면 답이 없어요, 게임이. 아니, 뭐 용도 주고 어디까지 줄 건데. 시야를 좀 미리미리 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애들이 생각을 못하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한타 터졌다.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적 더블
아, 자 여러분 보세요. 매칭 구조가 이렇습니다. 케이디에이 보이시죠? 그래도 정상 케이디에이야. 뭐 삼 점도 있고 사 점도 있고 거의 뭐 일 점대 이 점대 처참하죠. 이거 보세요. 미드 원딜 지금 주요 딜러 포지션이, 근데 얘도 뭐 나눠지기 이전엔 다이아 한 번도 안 찍어보내죠. 그럼 저 케이디에이 뭐 이렇죠. 영에서 이 점대의 케이디에이가 다 났습니다. 이게 케이디에이가 안 좋은 사람한테 케이디에이 좋은 사람을 계속 붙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정상인 사람 입장에서는 계속 비정상들만 잡히지. 이게 우리가 말하는 매칭 주작인 겁니다. 매칭 조작이에요 이게.
아, 좀 와라 좀 일로. 아니 좀 와야 궁. 자, 반면에 상대팀 볼게요. 이 워윅은 어차피 못해. 어차피 얘는 못하는 애야. 자, 정글 정상이죠. 미드 생백인 하지만 그래도 정상이죠. 원딜 정상이죠. 이거 케이디에이 답 나오잖아. 아니 이게 주요 포지션 미드 원딜 주요 딜러 포지션에서 이런 식으로 케이디에이 차이가 나버리면 끝났네요. 아, 케이디에이 사로는 못 끝내고 한 삼 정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점수판 좀 봐! 그래프 보세요, 그래프.